2층 안방 공간이 너무도 예쁜 전원 환경 속에 있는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입니다. 현이네 집 정렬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능원리에 있는 단독주택 제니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용구대로 57번 도로, 43번 도로, 능원로길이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포은대로를 통해서 능원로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제니스 같은 경우는 완전 평지 쪽에 있는 그런 집이고요. 숲세권 환경에 조용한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수인 분당선 죽전역이 8.9km, 자가용 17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국대까지는 7.9km, 자가용 15분 거리라 보시면 되고요. 조용한 환경에 있는 그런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제니스입니다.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입니다. 분양세대는 5세대인데요. 세대별 순차적으로 분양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02평에서 110평 정도 되고요. 건평은 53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3층 철근 콘크리트에 방 3개, 거실 2개, 욕실 3개 구조로 나와 있고 현재 가격대를 많이 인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구조 및 가격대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요. LPG 벌크형 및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및 잔디 마당 및 텃밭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제니스 같은 경우는 모든 세대들이 벙커식 주차장으로 주차시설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일 앞쪽에 있는 세대를 안내드리겠는데요. 벙커식 주차장으로 주차 2대까지는 가능하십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시공되어 있고 주차장 및 외부 쪽으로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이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실내 1층까지는 계단을 이용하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에는 센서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 마당입니다. 잔디 마당 및 지금 석재 데크 테라스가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지금 마당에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방범용 CCTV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텃밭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1층 현관까지 포치식으로 지붕이 시공이 된 게 특징입니다. 그럼 실내 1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중문은 미닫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5칸 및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고 창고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층 면적은 약 20평의 거실, 주방, 다용도실, 욕실로 만들어져 있고 1층에 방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해서 지금 나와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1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이중 전면 차고 이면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나이 매립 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체는 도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장 구조로 되어 있고 상부장과 하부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지금 가전제품은 냉장고, 양문형과 김치냉장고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파 못낸 집이 식기세척기, 전기쿠타 3구 후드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일러 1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해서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 가스쿠탑 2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양변기로 해서 스프링건, 세면대 매립형으로 해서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 거울 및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층 면적은 약 20평의 가족실 공간, 방과 욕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단 센서 등 및 픽스 창호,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층 공간은 안방 공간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족실 공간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원형으로 해서 우물형 천정에 나인 매립 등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 장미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 입구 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배치된 게 특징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에 나인 매립 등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중 창호로 해서 이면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에는 붙박이 장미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타일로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리형 공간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형 거울로 해서 하부장 및 세면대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종 욕조 및 픽스창호, 환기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 비데 및 세면 공간은 지금 공간 분리형으로 해서 지금 부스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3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3층 면적은 약 13평의 방 2개, 욕실 공간 및 옥상으로 만들어져 있고 3층은 자녀방 공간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계단 폭도 0.8 정도 나오고요. 계단 조명 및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이중창호, 우물형 천장의 나인매립 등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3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조적으로 해서 파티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시설, 환기창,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우물형 천장의 나인 매립 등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공간으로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철제 난간으로 지금 안전하게 펜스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능원리에 있는 단독주택 제니스를 안내드렸습니다. 평지에 있는 집이고요. 완전 숲세권 환경에 있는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